눈으로만 보려 하지 말고 소리, 바람, 냄새, 몸 전체로 느끼려고 노력해봐. 베이 대결을 할 때처럼 말이야.
그래, 맞아. 모든 감각을 총동원해서 느끼는 것, 바로 그거야! 소리와 바람을 느끼자. 모든 감각을 집중해서. 저쪽이다! 이젠 내 차례다!
아쿠이라!
아쿠이라의 회전이 눈에 띄게 불안합니다. 역전에 성공하는 페가시스. 양쪽 모두 지친 상태, 속도가 떨어지고 있습니다. 곧 승패가 결정되겠군요.
우리한테 유리해졌어!
글쎄, 과연 그럴까?
남은 힘을 모두 모아 부딪히는 거야!
아쿠이라! 메탈 윙 스매시!
페가시스!
아쿠이라, 강철의 날개를 펄럭이기 시작했습니다. 마무리 공격인가요?
아쿠이라의 트랙은 보통의 다른 베이보다 조금 더 길어. 다시 말해, 위에서 내려찍는 스매시 공격이 강력하다는 뜻이지.
<laughs>
강타, 너라면 이 위기를 어떻게 빠져나갈 테냐?
위기? 어?
위기와 기회는 동전의 양면과 같아. 알겠어?
그래, 위기는 기회야! 가자, 페가시스!
경기 끝났습니다. 우승은 페가시스의 강타 선수에게 돌아갔습니다.